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내외방송 뉴스입니다. 경찰청 국가수사본부가 출생신고가 되지 않은 이른바 유령 영아 사건을 추가로 접수해 총 193건을 수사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4일 경찰청 국가수사본부는 현재까지 유령 영아 사건 209건을 의뢰받았고, 이 중 아동 20명은 소재가 확인됐으나 178명은 소재를 파악 중이며 11명은 이미 사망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지난달 6월의 소비자 물가지수가 작년 같은 달보다 2.7% 상승했습니다. 2021년 9월 이후 21개월 만으로 소비자 물가 상승률이 2%대로 둔화됐습니다. 대통령실이 국민참여토론 결과를 근거로 행정안전부의 집회 및 시위에 관한 법률 시행령 개정을 권고할 것으로 4일 전해졌습니다. 집회 시위 요건 및 제재 강화를 주제로 진행한 국민참여토론에서 찬성 의견이 12만 9천 건으로 반대 의견보다 2배 이상 많았습니다. 또한 집회 시위 최고소음 규제를 수정하고 도로의 점거 금지를 강화하는 등 제도 개선을 추진할 것으로 관측됩니다. 일본 후쿠시마 제1원자력 발전소 오염수 방류를 앞두고 국제원자력기구 IAEA의 라파엘 그로시 사무총장이 오늘 일본을 방문합니다. IAEA 사무총장은 기시다 후미오 일본 총리에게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방류 계획을 검증한 최종 보고서를 전달할 예정이라고 NHK가 보도했습니다. 방탄소년단 정국의 자작곡 Still With You가 전 세계 83개국 아이튠즈 Top Song 차트에서 1위에 올랐다고 소속사 빅히트 뮤직이 4일 밝혔습니다. Still With You는 정국이 지난 2020년 데뷔 7주년을 앞두고 음악 플랫폼 사운드 클라우드에 무료로 공개한 곡입니다. 경찰청 국가수사본부가 출산 기록은 있으나 출생신고가 되지 않은 이른바 유령 영아 사건을 추가로 접수했습니다. 국수본은 현재까지 유령 영아 사건 209건을 의뢰받았는데요. 총 193건을 수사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그중 아동 20명은 소재를 확인했고 178명은 소재를 파악 중이며 11명은 이미 사망한 것으로 확인했습니다. 사망한 아동 11명 중 4명에 대해서는 경기남부경찰청 등이 범죄 혐의를 발견해 수사 중이고 7명은 혐의 없음으로 수사를 종결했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소재가 확인된 아동 20명 중 9명에 대해서도 범죄 혐의가 없어 그대로 수사를 종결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석유류 가격이 하락하면서 지난달의 소비자 물가지수가 작년 같은 달보다 2.7% 상승했습니다. 소비자 물가 상승률이 2%대로 둔화된 것은 2021년 9월 이후 21개월 만입니다. 4월 통계청이 발표한 2023년 6월 소비자 물가 동향에 따르면 소비자 물가지수는 작년 같은 달보다 2.7% 상승하여 5월 3.3%보다 0.6%포인트 하락했습니다.
다만 하반기 물가 상승률 둔화세는 크지 않을 것이란 전망이 나오고 있는데요. 김보경 통계청 경제동향통계심의관은 지난해 7월까지 물가가 많이 오르고 하반기에는 상승률이 떨어졌다면서 기저효과를 감안하면 올 7월까지는 물가가 안정되고 하반기에는 하락폭이 둔화할 수 있다고 내다봤습니다. 빠른 뉴스 행복을 주는 내외방송 차에스더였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차에스더입니다. 내외방송에 더 많은 영상을 보고 싶으시다면 오른쪽에 있는 구독하기 버튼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알림 설정까지 완료하시면 영상이 올라오는 즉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저희 내외방송을 시청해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